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오랜만에 인사를 드립니다. <laughs> 신화방송.
신났는데?
자, 여기 어, 참고로 에릭 씨가 화장실에 있는 관계로 잠시만 예, 기다려주시고. <laughs> 뭐 뭐든지 긍정적으로 해야 되니까 에릭 씨 박수.
박수!
자, 여기 와주신 여러분들
시원했죠? 아니, 아니까 답답한 거보다 시원한 게 낫잖아.
자, 신화.
어? 이거 줘. 신화 방송.
촬영 시작할게요. 가운데 한번 서볼게요.
하트 제가 하트 제가
왼발.
무표정?
Welcome to 춤을 추. 여기 클럽 아니라고.
시선은 약간 서로 뭐 눈빛 교환도 하고 약간 자연스럽게 한번.
눈빛 교환 이렇게 해도 돼요?
에릭 씨 원샷 갈게요.
원샷!
오! 오! 아니, 웃음, 웃음기 빼고 마지막 기합 좀 넣을게요.
표정은 멋있게.
멋있게. 멋있게 빼야 돼. 멋있게 빼야 돼.
괜찮은데 마지막 임팩트 좀만 줄게요.
자, 마지막.
아, 이렇게?
네.
입 안 떨고 갈게요.
가볼게요. 자, 하이, 큐. 임팩트.
아, 임팩트 했어요. 살짝 고개를 살짝 꺾었어. 살짝 꺾었어.
아, 마음속으로 했어. 임팩트 했어.
자, 에네르기파 쏘듯이 한 번만.
장풍, 장풍.
광 이런 느낌.
그러니까 손을 내렸다가
네, 광.
쏘듯이?
어, 내렸다가.
내렸다가 올리는.
알, 아시죠?
자, 가겠습니다. 큐.
아니, 아니, 피디님이, 아니, 피디님이 김 아니, 용기 주셔, 아니,
아, 피디님이, 웃으시면 어떡해요. 아, 용기를 주셔야지. 배우 민망하게.
나 안 해!
피디님이 너무 웃으셨어.
나, 나, 나 이렇게 웃는 거 처음 봤어.
그러니까.
꼬미는 뭐야?
네, 좋은데요. 한 번만 다시 하고요. 민우 씨가 조금 더 높게 해서.
높게.
지금 저희가 본 적이 제일 높이 졌다 뛰었는데 지금. 지금 덩크하는 수준인데 지금.
채공 있었다, 채공 있었어.
어, 멋있어요, 멋있어요. 좋아요.
전진은 어 뭐 을지문덕왕 뭐 많잖아요.
을지문덕 장군 아닌가요?
광개토왕.
을지문덕 왕이 뭐냐? 야, 생각해서 말한 거야.
아니, 아니 웃기려고 한 거야, 웃기려고.
그지? 장군 아닌가요?
장군, 장군이죠.
아, 이따 치자.
알았어, 그래.
이따 치는데 저기 전진 씨는 부채왕입니다.
을왕, 을왕.
열심히, 열심히. 그래야지 재밌지.
해주세요.
저기 보시면 진심이 담긴 부채질이 아니에요, 저기는. 여기는 진심이 담긴 힘, 힘으로. 사랑과 정성이 담긴 거. 여기는
네가 준비한 네 개 있잖아.
귀엽게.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훈훈해지고 따뜻해지고 또 훌륭해지고 미소가 절로 나오고 행복이 막 듬뿍듬뿍 솟아나는 그런 재방송.
네. 음. 어. 와.
시청자 여러분, 착해진 신화방송 많이 기대해 주세요. 신화방송 화이팅!